사랑한다 말해놓고 간다는 말도 없이 떠난 사람아, 이 마음 올려놓고 정만 주고 떠나버린 야속한 사람아. 그 정 잊지 못해 멍든 가슴 부여잡고 하늘만 바라보며 한숨만 짓네. 아, 가슴 흔들어 놓고 가버린 미운 당신. 바람아 바람아 헷갈린 마음을 내 님에게 전해다오. 사랑한다 말해놓고 간다는 말도 없이 떠난 사람아, 이 마음 올려놓고 정만 주고 떠나버린 야속한 사람아. 그 정 잊지 못해 멍든 가슴 부여잡고 하늘만 바라보며 한숨만 짓네. 아, 가슴 흔들어 놓고 가버린 미운 당신. 바람아 바람아 헷갈린 마음을 내 님에게 전해다오.
이천이십사 년 오월 사일에서 육 일 시흥시 미관광장에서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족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행복한 축제의 장을 마련했습니다. 다육이를 심고 나누는 즐거움과 어린이를 위한 다채로운 이벤트와 더불어 인기 가수들의 가요 콘서트, 시민들의 노래 자랑 등 풍성하고 다채로운 즐길거리로 오월의 소중한 일상들을 가족과 함께 다육이 페스티벌에서 마음껏 누려보시길 바랍니다. 주최, 정왕본동, 정왕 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, 통장협의회, 새마을협의회, 새마을부녀회, 바르게 살기협회, 주관, 시흥시 다육이 축제 추진위원회, 맥스연예인연합회, 가드엔터테인먼트, 후원, 시흥경찰서, 자율방범총대, 삼육의 오탁정형외과, 시카고 치과, 시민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